여러 방면으로 애쓰신 것을 여러분들도 잘 알 것입니다. 지금도 어, 운동장은 우리 학교의 이름은 없지만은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뛰어놀 수 있게 할 수 있는 것은 이런 분들이 애쓰신 흔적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환경이 열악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우리 덕수 어린이들은 열심히 공부하고 대회에 나와서도 다른 학교의 어린이들의 몸을 빌리는 칭찬을 많이 듣는 어린이로 제가 자부하고 있습니다. 다른 학교 선생님들이나 교장 선생님도 늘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을 자주 듣게 됩니다. 어, 학생들은 작지만은 정말 하나하나가 대한민국의 영재가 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학교의 요람으로 발돋움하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졸업을 하더라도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덕수의 자존심과 긍지심을 잊지 말고 어디에 가서나 덕수인으로서의 명예와 긍지심을 지켜서 어, 자기 개발뿐만 아니라 사회 발전하고 나아가는 국가의 제목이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여러분들 이제 졸업은 끝이자 또 새로운 시작이라고 합니다. 이제 오늘 육 학년을 졸업하면서 아마 반성이나 생각하는 기회도 있을 것입니다. 이제까지 가르쳐주신 선생님, 뒷바라지를 많이 해주신 희생적인 부모님, 이런 분들에게 과연 내가 눈물나게 해드린 일이 없는지, 정말 속상하게 해드린 일이 없는지, 이런 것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친구와 오해를 인해서 우정을 깼다가 다시 우정을 흩어진 일도 있을 것이고, 선생님을 미워한 적도 있을 것이고, 이런 그 좋지 않은 기억들, 슬픈 기억들도 있을 것입니다. 저희가 학교에 이렇게 있으면서 우리 담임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얼마나 고심하고 노력하고 정말 여러분들 뒤에서, 정말 여러분들 뒤에서 남몰래 눈물과 한숨을 짓는 날도 그런 경우도 어, 목격을 했습니다. 앞으로 중학교 역사도 항상 배움의 자세로 덕수인으로서 어, 새로운 출발, 지금 반성과 함께 새 출발하는 그런 생각으로 중학교 진학을 해서 어느 학교에 배정받았던 정말 덕수의 최고의 어린이가 되도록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간단히 인사드리고 마지막으로 마감할까 합니다.
봄 기운이 새록새록 움터오는 오늘 함께 뛰어놀던 정든 비정에 가득한 추억을 새겨보며 언니 오빠들은 오늘의 졸업식을 맞이하셨습니다. 언니 오빠들의 뜻깊은 졸업의 자리에 동참하여 우리들의 보내드리는 마음을 부족하나마 전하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진취적인 기상을 갖게 해준 한강 건너기 행사가 생각납니다. 일 학년 동생들이 입학했을 때 머리에 씌워준 왕관과 목에 걸어주던 사탕 목걸이도 우리들에게는 소중한 추억입니다. 타기일 때는 역시 선배님들이야 하며 언니 오빠들의 멋진 작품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훗날 어른이 되어 다시 만났을 때 서울 덕수초등학교에서 어린 시절을 함께하자는 것만으로도 서로를 흐뭇한 마음으로 반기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못다한 인연을 다시 꽃피울 날을 기대해봅니다. 언니 오빠들이 떠나고 나면 그리고 고마우신 여러 선생님과 사랑스러운 동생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부디 언니 오빠들의 앞날에 행운이 같이 하시길 빌며 우리 서울 덕수초등학교를
찬원이 이제 못 오겠다고요?
이천구 년 이월 십삼 일 재학생 대표 박정현.
예. 예.
답사. 육 년 전 교정의 하얀 목련이 피어날 때 부모님 손을 잡고 처음으로 학교에 입학하였습니다. 하늘을 향해 우뚝 서 있는 느티나무 아래에서 선생님과 친구들 그리고 동생들과 신나게 뛰어놀던 학교를 이젠 떠나려 합니다. 존경하는 선생님, 달리기도 제대로 못하던 홀릭의 일 학년이 건너기에 너무 무섭고 너무 먼 물결치는 한강을 친구들과 여섯 번이나 무사히 헤엄쳐 건넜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교 선후배님들과 부모님들을 모시고 아주 짧은 연습기간 안에 훌륭한 연주회를 치러낸 것은 선생님들의 헌신적인 가르침이 없었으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덕수인 힘으로 할 수 있었던 한강 헤엄쳐 건너기와 관악 연주회로 많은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그 자신감을 밑거름으로 어디에 가든 어느 곳에 있든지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덕수인 힘을 잊지 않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정말 사랑합니다. 부모님, 저희들을 위해 모든 수고를 마다하지 않으시고 키워주셨기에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졸업식장에 섰습니다. 당신께서 저희를 일으켜주셨기에 저희는 산에 우뚝 설 수 있었고 폭풍우가 몰아치는 험한 바다도 건널 수 있었으며 저희가 넘어질 때 항상 곁에 계셨기에 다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후배님들, 여러 대회에서 우리 학교의 이름을 빛내준 후배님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봉사하고 땀 흘려준 후배님들, 후배님들과 함께 이 학교를 다녔다는 것이 무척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학교는 자랑스러운 후배님들이 있어 더욱 멋지고 행복한 학교가 될 것입니다. 서울 덕수초등학교를 빛낸 정말 많은 선배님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기둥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열심히 노력합시다. 사랑하는 선생님, 그리고 후배님들, 저희는 이제 이 학교를 떠납니다. 하지만 패자정리 거자필반이라는 말처럼 우리는 지금 헤어지지만 언젠가는 다시 만날 것입니다. 어디에 있든 어느 곳에든지 우리 학교를 잊지 않겠습니다. 저희를 착하고 슬기롭게 가르쳐주신 여러 선생님들, 여러 선생님들의 가르침을 항상 가슴속 깊이 새기겠습니다. 이제 모교의 무궁한 발전을 빌며 정든 우리 학교를 떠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구 년 이월 십삼 일 졸업생 대표 홍준표.
우리 덕수초등학교 졸업생인 덕이와 수들은 이 나라의 훌륭한 국가로 자라날 것입니다. 시작!
제가 작년에 설상구장에서.